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아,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의 거짓 교훈에 대해서 말하다가 갑자기 과거에 예수 믿는 자들을 박해하던 자신의 허물을 떠올리면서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주님을 대적하던 죄인들 중에 내가 괴수와 같다라는 고백을 하면서 자신을 용서해 주시고 복음을 전하는 사도의 직분을 맡기셨다고 생각하니까 그 은혜와 사랑의 풍성함이 너무나도 차고 넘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항상 나 자신도 죄인이요, 하나님께 용서함을 받은 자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연약한 자, 또 성숙되지 못한 자, 그리고 진리를 알지 못하는 자들을 바라보는 시선과 그들을 대하는 태도 앞에서 항상 나 자신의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돌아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개구리가 올챙이적 시절을 생각하지 못하면 안 됩니다. 저와 여러분 늘 은혜를 입은 자로서 겸손하고 또 겸손한 신앙의 자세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 또 본문 십팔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 안에서 복음의 교훈을 따르지 않고 교회의 거룩함을 해치는 자들에 대해서는 선한 싸움을 싸우라라고 목회자 디모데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교회는 거룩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거룩함을 추구하고 유지하려고 하는 것이 바로 교회가 해야 할 일입니다. 그 거룩함을 위해서 목회자는 바른 가르침과 교훈 그리고 징계를 통해서 공교회의 거룩성을 유지해야 합니다. 이러한 거룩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목회자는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되지요. 아, 사단은 어떻게 해서든지 성도들을 넘어뜨리고 믿음의 공동체가 배가 파선하듯이 믿음이, 믿음이 파선하도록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 목회자의 가르침과 교훈 그리고 징계에 순종함으로 개인은 물론이거니와 온 교회 공동체의 거룩함을 지켜가는데 함께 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입에 쓴 약이 몸에 좋은 법입니다. 어린아이가 아니라 단단한 음식을 먹고 소화시킬 수 있는 장성한 분량의 성도로 성장하고 성숙되어 거룩한 공교회를 세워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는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